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 노생활.
김생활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다이버 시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평소에 다이버 시계 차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시계에 관심을 갖기 이전에는 솔직히 다이버 시계 차는 남자들 보면 거친 느낌? 마초 느낌? 뭐 그런 느낌이라서 별로 조-, 좋아하지 않았고, 오히려 드레스 시계를 제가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시계 세계에 들어오면서 이제는 드레스 워치보다는 네, dive watch가 훨씬 더 멋있어 보이고 왜 남성분들이 그렇게 열광을 하는지 이해를 좀 할 것 같습니다.
뭐 실용적인 장점도 굉장히 많은 시계죠. 높은 방수 성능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튼튼하게 꽉 짜여진 스테인레스 스틸 케이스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활용하기 좋게 인덱스도 굉장히 크게 박아놓고, 그래서 다른 시계에 비해서 물리적 충격이나 침수에 잘 버티고 내구성이 튼튼하니까 그런 이유에서도 좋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장애물이 하나 있죠. 뭐라고 생각하세요?
보시다시피 조금 큰 것 같아요. 좀 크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아무래도 남성분들을 타겟층으로 해서 시작이 됐던 것 같아서 저도 처음에 다이버 시계는 꺼려졌어요.
어?
네, 제 손목이 너무 얇다 보니까, 너무? <laughs> 좀 얇다 보니까, 네.
네. 이게 남자들을 타겟으로 해서 만들어진 시계이기도 하지만은 높은 방수 기능이랑 그 튼튼한 케이스 때문에 기능적으로도 두꺼울 수밖에 없는 시계이기도 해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본인의 손목이 가늘다고 생각해서 큰 시계를 꺼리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먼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은 적정한 크기의 시계라는 게 옛날에 그 수십 년 전에 세워진 기준 같은 게 무너지고 있는 추세예요. 노생활 씨 같은 경우에는 제일 큰 시계가 몇 밀리죠? 본인 소장 시계 중에?
사십삼 밀리미터요.
너무 커가지고 차는데 불편하거나 아니면 그거 찼을 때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의식되고 그래요?
아, 처음에는 그 구매하기 전에는 너무 예뻐서 사고는 싶었는데 커서 고민을 조금 오래 했어요. 근데 드레스 시계처럼 얇아서 생각보다 그렇게 우락부락한 느낌? 내 손목에 어울리지 않는 시계를 차고 있다라는 느낌은 받지 않고 있습니다.
시계의 목적에 따라서 적당한 사이즈도 다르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드레스 시계나 필드 시계는 차는 사람 몸에 비해서 너무 크면은 이게 안 맞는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다이버 시계나 파일럿 시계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목적에 봉사하도록 디자인된 시계잖아요.
예컨대 같은 천구백오십 년대의 시계들을 봐도 내비타이머 우리가 다룬 적 있잖아요. 그거 처음에 나올 때부터 사십삼 밀리미터였거든요. 그리고 롤렉스 서브마리너도 천구백오십 년대에 처음 나올 때부터 사십 밀리미터였고, 그런데 그 시절에 그러면은 필드 워치랑 드레스 워치의 사이즈는 어쨌냐면은 삼십사에서 삼십육 이 정도였거든요.
굉장히 작았네요.
남자. 네. 다이버 시계랑 파일럿 시계를 차는 사람들만 덩치가 뭐 두 배였고 뭐 이런 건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예전에도 목적에 따라서 시계가 큰 게 어느 정도 용인되는 시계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이버 시계를 차실 때 이게 너무 커서 내 몸에 비해서, 내 손목에 비해서 크게 보이지 않을까? 이런 건 걱정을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저, 생각이 저는 들어요. 저는 지금 그 삼십칠 밀리미터짜리 필드 시계를 제 오른손에 차고 있고, 노생아 씨는 사십사 밀리미터의 카시오 듀로를 차고 있고, 그리고 제 왼손에는 사십이 밀리미터짜리 다이버 시계가 들어있거든요. 보시면은 그 나름대로 다 괜찮아요. 다 개인의 선택 문제인데, 그래도 뭐 가는 손목이 너무 부각될까봐 큰 다이버 시계를 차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준비한 게 있죠. 그게 뭐죠?
손목이 가는 분들을 위한 다이버 시계. <laughs> 네.
네, 작은 다이버 시계 탑 파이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행히 빈티지 스타일의 다이버들이 요새 굉장히 유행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요즘은 사이즈까지 따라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나왔던 다이버 시계들이 그런 작은 사이즈의 다이버 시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옵션이 생각보다 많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 다행히 요즘은 그렇게 비싼 시계 쪽으로 가지 않아도 작은 다이버들이 많이 있습니다. 탑 파이브라고 하긴 했지만 순위는 아니고요. 어, 기계식 시계 세 개랑 쿼츠 시계 두 개 이렇게 소개를 할 생각입니다. 기계식 오토매틱 시계 세 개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죠. 첫 번째 시계는 세이코사의 에스케이엑스 공일삼입니다.
브라이언 메이가 좋아하던 시계 맞죠? 오랫동안.
그러니까, 어, 브라이언 메이가 차고 다니던 쿼츠 모델이랑 같은 디자인을 쓰고 있는 그런 시계이긴 합니다.
음. 전까지는 계속 이거를 보고 있더라고요. 사고 싶다고. 그래서 자꾸 보여주는데 너무 투박해갖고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다이버 시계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자꾸 세뇌가 되든지 요즘 너무 예뻐 보여요, 이게. 근데 그때는 돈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서 <laughs> 사줄 수는 없지만 언젠가는 갖고 싶은 시계 중에 하나입니다.
네, 에스케이엑스 공공칠이라는 세이코사의 그 세이코 파이브 라인의 가장 큰 히트 상품이랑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시계이고요. 사이즈만 사십이 밀리미터에서 삼십팔 밀리미터 정도로 작아졌습니다. 두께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다이버 시계니까 두께는 십삼 밀리미터인데 이제 삼십팔 밀리미터로 작아졌으니까 중고등학생이나 여성이나 손목이 얇은 남자들까지 이렇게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시계입니다.
무브먼트는 칠 에스 이십육이라고 해서 별 기능이 없는, 그러니까 수동 감기도 안 되고 핵 기능도 없고 그런 기본 무브먼트지만 구십 년대에 처음 도입돼서 꽤 긴 세월 동안 검증된 안정적인 무브먼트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스오 인증을 받은 이백 미터 방수 다이버예요.
그래서 더 좋고 끌려요.
네.
물론 다이빙 할 일은 없지만. <laughs>
<laughs> 앞에는 하드렉스 크리스탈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다이버 시계들이 전문 다이버들을 위한 시계들은 유리로 되어 있으면 안 되지 않나요?
음, 그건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건 또 우주비행사랑 또 다른가요?
그쵸. 뭐 우주비행사 같은 경우는 무중력 상태에서 깨지면은 좁은 공간에서, 밀폐된 공간 안에서 조각들이 떠돌아다니지만 물에서 뭐 시계 유리가 깨진다고 해서
음. 아, 시계가 다칠까봐.
<laughs> 시계가 다칠까봐.
<laughs>
아, 네. 오늘 다룰 다섯 개 시계 중에 아이에스오 인증을 받은 시계는 이게 유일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손목 사이즈는 내가 작지만은 프로페셔널 다이버를 갖고 싶다 그러면은 에스케이엑스 공일삼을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시계는 댄 헨리의 천구백칠십 년 다이버 시계입니다. 가격대는 삼십만 원대 초반이고,
시선을 사로잡는 매혹적인.
네.
이게 다이버 시계 맞나요, 근데?
네, 아이에스오의 인증을 받은 다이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백 미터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는 프로페셔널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다이버 시계이긴 합니다.
책이 이 회색 베젤보다 주황색으로 된, 주황색 맞나요?
네.
주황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시계가 훨씬 더 예쁘네요, 제 눈에는.
네.
너무 예뻐.
<laughs> 네, 이거는 그 컴프레서 스타일의 다이버 시계라서 특이하게 베젤이 시계유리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회전하는 베젤이에요.
그 위에 있는 용두라고 하나요?
네.
위에 있는 게 베젤을 움직이게 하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위에 있는 용두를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은 베젤이 돌아가는 그런 형태의 컴프레서 스타일의 다이버이고, 앞에 에스케이엑스 공일삼보다 좋아진 게 하나 있고 나빠진 게 하나 있습니다.
어, 뭔가요?
좋아진 건 무브먼트입니다. 이제 세이코의 엔에이치 삼십오 에이라는 무브먼트를 썼는데 핵 기능이랑 수동 감기 기능이 지원이 되는 거죠. 미네랄 크리스탈인데 사파이어 코팅된 미네랄 크리스탈입니다. 이게 세이코의 하드렉스보다 좋은지 나쁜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하게 좋아진 건 무브먼트입니다. 이제 나빠진 건 방수 기능이죠. 뭐 똑같이 이백 미터라고 써놓긴 했습니다만은 아이에스오의 인증을 받은 진짜 다이버랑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시계의 방수 기준을 표시하는 방법으로 이백 미터라고 표시한 거랑은 천양지차거든요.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 다운그레이드가 있는 시계입니다.
뭐 세차하시거나 설거지 하실 때 남성분들이 <laughs> 차시면, 네.
네. <laughs> 네. 진짜, 예, 예, 진짜 그 다이빙 하러 들어가실 때 차지는 마시고, 네.
음. 음.
이거는 사십 밀리미터의 사이즈라서 SKX 공일삼보다 약간 더 큰데 러그 길이가 극단적으로 짧기 때문에 더 큰 시계라고 느껴지지는 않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음.
세이코사의 무브먼트 지겹다. 나는 돈을 좀 더 써가지고 좋은 무브먼트 가지고 있는 다이버 시계를 찾고 싶다 라고 하면은 세 번째 보기가 있습니다. 이제 거의 오십만 원에 육박하는 시계인데요. 메인이라는 스타트업 기업에서 나온 HUDSON 삼십팔 밀리미터 다이버입니다. 이거 어떤 것 같아요?
이거는 다이버 시계 맞죠?
네. <laughs>
클래식한 느낌이 있고 동시에 또 그러면서도 역동적인 느낌도 두 가지의 다른 성질을 한 곳에 녹여낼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네. 음. 네, 이 시계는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의 서브마리너의 형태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약간 나름대로 변형을 가한 시계고, 그 시절에 검증된 디자인을 썼으니까 우아하죠, 굉장히.
네, 스타트업 기업인가요?
네, 요즘 제일 핫한 스타트업 기업이에요. 네덜란드 사람 둘이서 이렇게 창업을 했다고 하는데, 허드슨은 뉴욕의 지명을 따온 거고, 뉴욕에 미쳐 있어가지고 계속 그 뉴욕의 지명을 딴 그런 이름의 시계들을 만들어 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무브먼트가 이제 스위스 무브먼트가 드디어 들어갑니다. 에타 이티에이의 그 이천팔백이십사 다시 이 번이 들어가는데, 이 시계를 더 칭찬해 줄 수 있는 거는 스탠다드 등급이 아니라 elaborated 등급의 무브먼트가 들어갔어요.
아,
그러면서도 오십만 원 이하의 가격을 어, 유지하고 있다는 게 칭찬해 줄 만한 거죠. 그리고 사파이어 크리스탈 들어갔고, 돔 형태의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들어갔고, 뭐 디자인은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성공적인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빈티지 디자인입니다.
음. 근데 스타트업 기업치고는 조금 가격대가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지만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썼고 이티에이에 제일 낮은 등급보단 높은 등급의 무브먼트가 들어갔으니까 저는 가격이 정당화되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회사의 발전이 기대가 되는.
네.
네.
이 제품이 나온 지 몇 달이 지나면서 후기들이 모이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베젤이 뻑뻑하다, 베젤이 잘 안 돌아간다는 지적이 있었는데, 이제 두 번째로 제가 많이 듣고 있는 이 후기가 용두 부분이 이제 다이버 시계는 방수를 위해서 용두를 잠궈가지고 넣잖아요.
네.
제대로 안 파여 있나 봐요. 나사가 아. 들어가는 부분이. 그래서 삐, 내 시계는 이상하게 삐뚤게 들어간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음,
이거는 사실 그 진짜 이 시계로 다이빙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치명적인 문제일 수도 있죠.
그렇네요.
이게 제대로 안 잠기면은 나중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품질 관리상의 전통적인 시계 회사는 저지르지 않을 그런 실수들이 조금 발견되는 시계이긴 한 것 같은데, 또 뽑기 운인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그동안 착하게 살았으면은 좋은 시계를 <laughs> 받을 것이고, 잘못한 게 있으면 나쁜 시계를 받을 거예요. 또 다른 좀 사람들이 짜증난다고 지적한 부분이, 이게 뒷면이 디스플레이 케이스 백이라고 해서 무브먼트가 보이는 케이스 백인데, 이 기본 케이스 백을 받은 사람은 백 미터 방수밖에 지원을 못 받는 거예요. 이백 미터 방수를 지원을 받으려면은 별도로 더 튼튼한 케이스 백을 주문을 해야 됩니다. 돈을 더 들여서.
아,
그런 것도 조금 짜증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예쁜데 품질 관리나 완성도 면에서 약간 이스러운 게 있는 거죠. 예쁘면 다 용서가 된다는 분들은 메인을 미시면 되겠습니다. 노생활님은 어때요? 그래도 밀고 싶어요, 이 시계를?
저는 사고 싶어요. <laughs>
<laughs> 좀, 좀 품질상의 문제가 있더라고요.
아, 저는 상관없어요.
물에 안 들어가면 되지.
아, 물 안 들어가면 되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오토매틱은 활용하기 불편하다. 그리고 오토매틱 시계는 더 무거운 경향도 있으니까 그런 게 싫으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저희가 쿼츠 모델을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얼마나 친절합니까, 저희 채널에.
자화자찬.
<laughs> 그 쿼츠 중에 첫 번째 모델은 인빅타의 프로다이버 시리즈에서 팔구삼이 오비라는 모델입니다. 여러분 꼭 오비를 고르셔야 됩니다. 오비가 안 적혀 있는 거는 베젤 모양이 다른데 그 베젤이 진짜 잡기 힘들고 돌아가지가 않아요. 이 코인, 네, 코인 엣지 디자인의 그 올드 베젤 이 모델을 고르셔야 됩니다.
미끄러지죠.
삼십칠 점 오 밀리미터로 정말 손목이 작은 분들한테 이상적인 사이즈라고 할 수 있고 가격대가 십만 원 이하입니다.
대단한데요.
네. 그리고 <laughs> 역시 가성비의 인빅타인데, 어, 제일 욕을 많이 먹는 부분은 롤렉스 서브마리너를 그대로 따라한 디자인이라는 거.
역시 인빅타.
인빅타를 웬, 무슨 이유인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되게 욕을 많이 하더라고요.
커뮤니티에서요. 시계 커뮤니티.
네, 시, 시계 커뮤니티에서 욕을 많이 하는데 어떤 분들은 롤렉스 서브마리너를 너무 똑같이 따라했다고 싫어하시고 어떤 분들은 비슷하게도 따라 못했다라고 욕하시고 뭐 어쩌라는 건지. 사실 재현도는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 요즘 서브마리너랑 다르게 생겼냐라고 누가 저한테 물어보면은 요즘 서브마리너 디자인을 따라한 게 아니라 팔십 년대 말에서 구십 년대 초에 나온 서브마리너를 따라한 오마주라서 이렇게 생긴 겁니다. 제대로 못 따라한 게 아니라 제대로 따라한 거예요. 그냥 참조하는 시기가 다른 거지.
어,
이 회사의 제일 유명한 그 오토매틱 시리즈 말고 약간 작게 만들고 쿼츠 무브먼트가 들어간 버전입니다.
오토매틱 버전은 없나요?
오토매틱 버전은 사십 밀리미터 정도로 시작하는데 이것도 뭐 손목 작은 분들한테 허용 가능한 범위 안에 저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되도록이면 작은 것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일 작은 걸 들고 와봤습니다.
아,
가격도 제일 싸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미네랄 크리스탈이라고 해서 뭐 이 가격대는 어쩔 수 없는 거죠. 십만 원 이하를 시계를 사면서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기대를 하면은
사킹은 사파이어 크리스탈 넣어주잖아요.
아, 그건 중국 시계니까. 음. 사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팔고 있는 중국 시계들은 우리가 가격대에서 기대하는 스펙에서 예외에 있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오만 원에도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받을 수 있는, 어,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여전히. 어쨌든 간에, 어, 미네랄 크리스탈을 쓰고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에 메탈 줄 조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백 미터 방수라고 써 있어요. 어, 아이에스오 인증을 받은 건 아니고, 인빅타가 욕먹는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인데 이백 미터 방수라고 써 있는데도 불구하고 침수 사고가 종종 발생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복불복이라서 어떤 분들은 다이빙을 하고도 인빅타를 가지고 다이빙을 하고도 아무 문제를 겪지 않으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인빅타 차고 설거지 한번 하고 샤워 한번 했는데 이제 못 쓰게 되는 경우가 있고, 수중 활동이나 뭐 수상 활동 이런 걸 하시기 전에는 이제 시계방에 먼저 가셔서 불안하시다면 이제 물 새는 곳이 있는지, 기압을 가했을 때 공기가 유출되는 곳이 있는지 이런 거를 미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 수중 활동을 하시는 게 좋겠죠.
저는 이 인빅타 로고가 브라이틀링이랑 너무 흡사해서 <laughs> 좀만 더 그래도 정교하게 변형을 좀 줘서 했으면 더 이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차피 뭐 이런 뭐 새 모양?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이 독수리인가요?
독수리라고 봐야 되겠죠?
어, 어차피 새가 날개를 펼치고 있는 모양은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네. 새 디자인이 세밀하다기보단 브라이틀링의 다운그레이드 같은 느낌?
그게 조금, 예, 예. 예, 그쵸.
그냥
안 따라하려고, 나 안 따라했어! 라고, 어, 해상도를 흐리게 만든 뭐 그런 노력이 엿보이는.
해상도를 흐리게 만들어서. <laughs>
<laughs> 의식하지 않고 좀 자신감 있게, 예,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인빅타 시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김생활 씨도 하나 갖고 계시지 않나요?
저는 두 개 가지고 있고, 어, 노생활 씨한테도 하나 있고, 지인한테 선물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아, 저기.
인빅타가 뭐 품질 관리가 엉망진창이다, 뭐 사고가 많이 난다 그러는데, 적어도 제가 구매했던 네 개의 시계 중에서는 사고를 경험한 시계가 하나도 없거든요. 욕하는 분들이 많지만은 그 정도로 나쁜 시계는 아니다라는 점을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김생활 씨가 갖고 있는 인빅타 시계 중에 로즈 골드 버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 여성분들이 차도 무난한, 네.
사십이 밀리미터 사이즈긴 합니다만은 뭐 그 거기에 대해서 반감이 없으시면은 여성분들이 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차라리 검은색 버전보다는 로즈 골드가 여성분들이든 남성분들이든.
아.
근데 이제 줄이 문제죠. <laughs>
<laughs> 그럼 다섯 번째로 넘어갈까요? 미국의 시계에서 TIMEX의 내비 하버라는
아, 이게 이름이 내비 하버인가요?
네, 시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음.
삼십팔 밀리미터 사이즈이고요. 역시 십만 원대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덱스 안쪽에 이십사 시간 표시한 숫자들이 있네요.
네. 그 다이버 시계랑 필드 시계의 어떤 중간 같은 느낌을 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게 조금 독특한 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왜 저는 TIMEX가 이렇게 <laughs> 안 이쁘죠, 제 눈에? <laughs> 뭐를 봐도 안 이뻐요.
네. 인빅타나 카시오 같은 시계들이 혹은 중국 시계들이 이제 사보면은 우와, 이 가격대에 이렇게 튼튼한 재료를 쓰고 좋은 마감을 보여주다니 라는 느낌이 든다면은 TIMEX는 이제 싼 시계들이잖아요. 사면은 아, 이 가격에 공정하게 받은 느낌? <laughs> 그러니까 뭐 더 좋은 걸 받았다기보다는 아, 그래, 이 가격에 이 이상 기다, 기대하면 내가 도둑놈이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대체로 좀 시계들이 가벼운 편이고 무브먼트에 들어가는 스테인레스 스틸을 아꼈거나 아니면은 케이스에 들어가는 스테인레스 스틸을 싼 거를 썼거나 아니면 심지어 뭐 미크핸더나 뭐 익스페디션의 일부 제품들은 크롬으로 코팅된 노쇠 시계거든요.
음.
스테인레스 스틸 시계가 아니라. 그래서 재료값을 아주 효율적으로 <laughs> 아끼는 회사라는 거. 전통적인 쓰리핸드 모델 있잖아요. 이제 십 분 초침으로 이루어진 이런 시계들은 벽시계 초침 소리가 난다는 거. 굉장히 시끄러운 시계로 유명하다는 거. 이런 것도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이버 시계도 초침 소리가 벽시계 소리가 나나요?
아, 이게 또 다른 문제가 다이버 스타일 시계지 진짜 다이버 시계가 아니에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다이버 시계들의 디자인 요소를 가지고 와서 이제 티맥스의 특유의 그 저가 마감에다가 이렇게 넣은 거죠. 백 미터 방수밖에 안 되고, 뭐 미네랄 크리스탈이고, <laughs>
기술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왜 초침 소리가 나죠?
그냥 제작비를 절감하면서 많이 생산하는 게 목적인 회사이니까 장인 정신이나 이런 걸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TIMEX로 가시면 안 되고, 독창적인 디자인, 분명히 서브마리너 느낌이 여전히 남아있긴 합니다만은 TIMEX의 독특한 변주가 들어갔고 그게 굉장히 호평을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TIMEX 시계들은 콜렉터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높아서 중저가 시계를 수집하시는 분들 중에서 TIMEX가 콜렉션에 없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꼭 TIMEX 시계가 하나 있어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 중에서 손목이 작은 분들이라면은, 그리고 또 빈티지 스타일을 추구하신다면 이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시계 커뮤니티에서의 평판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별로 추천해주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아, 그러면 이제 순위를 매겨보죠. 오늘 다섯 개의 시계 중에 제일 괜찮다고 생각하는 시계는 뭔가요?
네. 저는 일 위는 메인.
메인.
네.
네.
이 위는 DAN HENRY.
네.
삼 위는 세이코.
세이코? 네.
네, 사 위는 인빅타.
네, 오 위는 TIMEX.
없어요.
<laughs> 어, 어, TIMEX는 아예 추천해.
<laughs> 아, 잘
저는 에스케이엑스가 기계식 중에선 제일 가격이 싸니까 이십만 원대 초반이니까, 그리고 유니크함도 있고 굉장히 검증받고 사랑을 오래 받은 디자인이니까 에스케이엑스를 먼저 보실 것을 권유를 드리고 싶고, 그 무브먼트의 등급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댄 헨리랑 메인을 순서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쿼츠 모델 중에서는 저는 인빅타를 하실 거면 차라리 오토매틱 버전을 하시고, 왜냐면은 인빅타의 오토매틱 다이버랑 쿼츠 다이버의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십 밀리미터는 사실 괜찮습니다. 사십 밀리미터로 좀 무리를 하셔서 오토매틱으로 가시고, 쿼츠를 하실 거면 TIMEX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가격이 그렇게 싸거나 뭐 가성비가 엄청나게 뛰어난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인정받는 디자인이고 빈티지 다이버 느낌을 잘 살린 시계인 건 분명하니까 저는 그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오늘 그 손목이 가는 분들을 위한 작은 다이버 시계 시리즈를 다섯 개 추천해 드렸는데, 이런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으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언제나 그렇듯이 저희는 최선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굉장히 궁금한데 어떻게 하면 되죠? 의견이 있으실 경우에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네, 저희가 어떻게든 좀 늦더라도 답변을 달아드립니다.
<laughs>
이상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할 말 있으세요? 마지막으로?